드디어 아이폰14 시리즈가 나왔는데요. 오늘은 이 언박싱 하기 전에 미리 명동 애플스토어에 가서 이 모델 외에도 여러 가지 14, 플러스, 맥스 다 여러 색상들을 한번 보러 다녀올 거예요. 사실 가장 궁금한 건 여러 색상 비교였는데 한번 어떤 색상들이 있는지 가서 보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애플 명동에 왔습니다. 안쪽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좀 아이폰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하나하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색상이 총 이제 아이폰 14예요. 둘, 넷, 다섯 가지. 얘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13 프로의 색깔이랑, 근데 지금 여기 화이트 밸런스가 조금 안 맞아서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사실 이 아이폰 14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 이제 똑같이 노치잖아요. 그래서 알약이 아니라서 13이랑 사실 이제 체감이 크게 되지는 않는 것 같기는 합니다. 물론 이제 카메라 두 개인 거는 뭐 13이랑 똑같고요. 그 외에는 그냥 색깔이 좋네요. 저 빨간색 좋아해서 <laughs> 이 색깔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14보다는 큰 거. 차라리 이제 13 쓰던 분이 14로 갈 거면은 비슷한 거 말고는 이렇게 좀 큰 사이즈로 가는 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폰14 같은 경우에도 색깔이 총 이렇게 5가지가 있고, 빨간색 볼게요. 전 빨간색 좋아하니까. 화면이 굉장히 큽니다. 그쵸. 이렇게 제 손에 비해서 좀 크기는 해요. 여기 이제 케이스까지 씌우면은 좀 더 무거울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가볍네요. 생각보다 가볍고, 역시 위에는 이제 노치로 되어 있고, AP도 뭐 13 프로랑 똑같고, 그래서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번에 아이폰 14는 14 라인보다 14 프로 라인이 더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역시나 프로를 많이 구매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프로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프로입니다. 여기 프로 같은 경우에는 총 4개 색상이 있어요. 얘가 딥 퍼플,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색상이죠. 이게 되게 무광인데 약간 밝을 때는 딥이 아니고 좀 라이트 퍼플 색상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드, 얘는 실버, 그래파이트. 여기서부터 우리 또 이제 새로운 요 알약이 보이기 시작하죠. 알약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지금 이제 처음 보잖아요. 집엔 박스에서만 봤었고, 근데 약간 거슬리긴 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요 알약 사용하는 법이 음악을 틀어놓고 이렇게 없애면 왜 안 나오냐? 아, 재생 중이 아니구나. <laughs> 나중에 이건 보여드릴게요. 이 왼쪽이나 오른쪽에 이제 그 플레이하는 모습이 이렇게 톡 튀어나오면서 보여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랑 이쪽에 총 2개까지 이제 알림이 나오게 되고요. 그 알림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거는 제가 이따 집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카메라 성능이 좀 좋아졌는데, 카메라는 맥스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커요. 이제 집에 있는 거 얘인데 화면이 좀 커요. 요즘엔 보기 편하더라고요. 여기 이제 아래쪽에 이런 뭐 슬로우 모션, 시네마틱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은데 사진 보시면은 여긴 안 돼 있네요. 우선은 얘는 4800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되어 있어요. 카메라의 포맷에 가면은 여기 이제 자, 여기 1200만 화소랑 4800만 화소 이제 이렇게 높게 되어 있고요. 파일이 너무 커요. <laughs> 75메가, 25메가예요. 그러니까 13 같은 경우에는 1200만 화소만 됐었는데 이번에 4800만 화소로 카메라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보시면은 카메라 크기도 굉장히 커졌어요. 이 카메라 섬도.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요. 또 달라진 점은 설정 유지에 보면 이번에 액션 모드라고 새로 그 손떨방 굉장히 강해진 걸로 출시를 했잖아요. 키면은 이제 더 이렇게 흔들림 보정이 되겠죠. 그리고 끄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약간 크롭이 된다고는 하는데 티는 많이 안 난다고 해요. 요것도 제가 나중에 테스트 해볼 거예요. 액션 모드 저조도 또 있고. 자, 이렇게 아이폰14 뭐 이제 시리즈를 다 봤어요. 근데 이번에 출시한 게 아이폰 14뿐만 아니라 이쪽에 있는 이제 애플워치 시리즈도 출시를 했죠. 애플워치는 아직 제가 받지는 못했는데 여기 왔으니까 한번 싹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쫙 배치가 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쪽에 이제 A 시리즈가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없고 45mm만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색상별로 이렇게 되어 있고, 사실 제가 지금 이제 쓰는 게 7이죠. 이렇게 보면은 크게 뭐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7 쓰시는 분들은 굳이 넘어갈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이 전이나 아니면 작은 사이즈 혹은 새로 사시는 분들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상별로 있고, 아, 레드가 이렇게 요즘에 땡겨. 자, 이쪽도 있고, 자, 얘는 이제 스테인레스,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스테인레스 시리즈인데요. 예, 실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다 이제 가죽줄 하면은 굉장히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는 골드인 것 같고, 얘는 뭐야, 어두운 색이네요. 색상 이름 모르겠네요. 여튼 그렇게 되고요. 얘는 이제 에르메스, 요 말 모양이 있는 에르메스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스트랩들이라고 해요. 이쪽부터 쭉, 어이구, 어이구, 쭉 가면은 색상들이 새로 나왔다고 하고, 그리고 얘는 나이키 스트랩인데요. 예전에는 일반 이런 워치에서 나이키 그 뭐야 페이스를 못 썼는데 이번에는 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7에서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가 되는, 자, 오, 진짜 커요. 49mm라고 하죠. 이렇게 대보면은 아, 크기는 하네요. 근데 제가 손목이 좀 얇은 편이라 더 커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손목을 넘어가는 것 같아요, 화면상. 그쵸? 그런데 되게 투박하고 예쁘네요. 남자분들이 좀 사용하기엔 좋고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엔 좀 크긴 해요. 여기 보시면은 옆에 이제 스피커라든지 이런 버튼들 되게 잘 돼 있고, 돌리는 것도 이 돌리는 거 보시면은 이쪽에 막혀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여기 다 뚫려 있어서 돌릴 때 이렇게 돌리면 되는데, 얘는 보시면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돌아가네. 그래도 이렇게 <laughs> 돌아갈 수는 있네요. 스트랩 조금 더 보면은 이렇게 색상별로, 저는 그냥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 재질이, 요 고무 재질이 가장 무난하게 좋은 것 같고, 아마 제가 듣기로는 일반적인 45mm 그 스트랩도 호환은 된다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기 명동에 와가지고 좀 살펴봤는데 우리 정리는 여기가 정신이 없으니까 집에 가서 해보도록 할게요. 얼른 집에 갈게요.
실제로 본 느낌은 뭐랄까 13에서 크게 변한 건 없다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사실 눈에 띄게 변한 부분은 이제 그 다이나믹 아일랜드 부분, 프로에서 변한 부분이 가장 눈에 띄기는 하는데, 이거는 뭐랄까 처음에 봤을 때는 좀 거슬리기는 해요. 물론 애플 제품들이 처음에는 거슬리지만 나중에는 또 다 적응이 되는 그런 특색을 가지고 있기는 하죠. 여튼 첫 인상은 그랬고, 이번에 카메라 부분이 많이 바뀌었다고 해서 그거는 좀 사용을 해봐야겠죠. 이제 스토어에서 겉핥기식으로 다 봤으니까 실제로 이렇게 아이폰14 프로 맥스, 그리고 저는 또 아이폰 14도 가지고 왔어요. 얘네 심층 리뷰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